엄마 말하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꽉 찬 스케줄. 아침부터 저녁까지 쳇바퀴 돌듯 왔다 갔다 오락가락 배워야 한대. Everybody say yeah, everybody say hola.
나갔습니다. 스로인. 잭 로드웰. 공 잡는 스콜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슈팅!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런.
골키퍼입니다. 프랭크 램파드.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리버풀의 심장 제라드! 환상적인 골이 터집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애슐리 콜, 폴 스콜스, 제라드, 동료가 옆에 있습니다. 골! 득점입니다. 오늘 골키퍼의 기량 때문에 경기를 계속 굿태클이죠. 네, 스로인. 자, 바로 던져줍니다.
네, 지체 없이 이어가네요.
마이클 오원. 좋은 기회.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득점합니다. 리버풀의 심장 스티븐 제라드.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이 리바운드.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패스가 아무리 많아도 이렇게 마지막에 끊겨버리면 의미가 없습니다. 캉테가 움직입니다. 끊어냈습니다. 좋은 지역이에요.
네, 아주 좋은 커팅이네요. 바로 공격 전환 가능하거든요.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경기의 리드를 잡습니다. 깔끔하게 성공시킵니다. 아, 골문 앞에서 언제나 쿨한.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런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태클 솔 캠벨. 프랭크 램파드 반격의 기회를 맞이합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칩 샷 크로스바 맞고 다시.
아, 역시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표정이 좋지 않은 골키퍼 실점하고 말았습니다. 자신감 없는 우원 때렸어요. 경기 막바지 극장 동점골 해냈습니다. 동점골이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야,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죠? 기어코 보상을 받아냈어요. 와, 결국.